이번 영상에서는 오른쪽과 왼쪽 코 늘리기 방법인 M1R과 M1L을 보여드리고 저의 방향 외우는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마커 앞에서 M1R을 해서 오른쪽으로 코를 늘려줄 거예요. 코와 코 사이의 실을 왼 바늘로 뒤에서 걸어서 오른 바늘을 앞으로 찔러 넣어 겉뜨기를 해줍니다. 이번에는 왼쪽으로 코를 늘리는 M1L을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코와 코 사이의 실을 이번에는 왼바늘로 뒤가 아닌 앞으로 걸어 빼서 오른 바늘로 뒤로 찔러 넣어 겉뜨기를 해줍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M1R은 코와 코 사이의 실을 왼바늘로 뒤에서 걸어 빼서 오른바늘로 앞에서 찔러 넣어 겉뜨기를 해줍니다. M1L은 코와 코 사이의 실을 왼바늘로 앞에서 걸어 빼서 오른바늘로 뒤로 찔러 넣어 겉뜨기를 해줍니다. 저는 실이 잘 안 들어갈 때는 이렇게 앞으로 넣어서 돌려 빼서 겉뜨기를 해줍니다. 그럼 이제 저의 방향 외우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친구랑 실을 사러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공방 앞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친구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전화를 했죠. 너 어디?
앞이야 M1L은 M1R과 반대 방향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뒤 앞이 아니라 앞, 뒤로 해줍니다. 그리고 방향을 반대로 하시는 게 헷갈리신다면 바늘 순서를 바꾸는 방법도 있어요. M1R, 어, 뒤, 앞이 할 때 왼바늘을 뒤에서 넣고 오른바늘을 앞에서 넣는 순서로 했잖아요. 근데 M1L은 왼바늘이 아니라 오른쪽 바늘부터 해주시면 됩니다. 뒤 오른쪽 바늘을 뒤에서 걸고 왼쪽 바늘을 앞으로 넣어 겉뜨기를 해줍니다. 저는 이렇게 방향을 외워서 그 후로는 헷갈리지 않아요. 저의 팁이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